이제 우리는 로마에서 마지막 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.
응. 얼굴을 찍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
음, 안 찍습니다. 안 찍어.
여기 찍잖아, 바보야.
아, <laughs> 나 역시도 거진걸요?
오늘 며칠째 잘 입고 있는 옷.
이번 여행에 옷 자주 두 벌 가져왔어요.
음, 신기해.
칠칠칠.
우리는 지금 저기 로마 피우미치노 공항에 스위스 가기 전에 대기하고 있습니다. 한 시간 정도 남았는데요. 여러 가지 뭐 식사도 하고 쇼핑도 했는데 볼 게 없네요. 그래서 저는 지금 안마방에 누워 있습니다. 인당 저기 삼십 유로를 내야만 들어올 수 있는 저기 안마방입니다. 우린 부르주아이기 때문에 우리 와이프 힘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인당 삼십만 원 내고 누워 있습니다. 저희 와이프한테 인사 한번 해보시죠. Hello.
Buongiorno.
International. From Italia. 뭐 할 말 있습니까?
음, 왼쪽엔 화장실이 있고 오른쪽엔 담배 피는 데가 있어요. 정말 화장실 냄새, 담배 냄새,
아, 그렇네.
정말 세상에 아름다운 냄새가 많은 것 같아요.
냄새가 난다. 냄새 이제 냄,
근데 오늘 진짜 비수기여가지고 아시안을 거의 만나는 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.
음,
그래도 너무 이질적으로 이렇게 막 쳐다보지 않아서 신기하기도 하고
음, 음,
그렇습니다.
그래요?
나와?
음, 라이브.
아, 예. 이제 두 시간 정도 비행기를 탈 건데 기왕이면은 무탈하게 해서 무탈하게 가서
뭐해서? 음,
아무 일 없이 울렁거리는 것도 없이 잘 도착하고 차 타고 가더라도 아무런 이상 없기를 간절히 빕니다.
우리 초췌해진 우리 다이를 보면서 가장으로서의 그 책임감을 느낍니다.
어제는 너무 슬펐어요.
왜요?
그냥 다들 나랑 같은 시기를 겪을 텐데 나만 이렇게 힘들어하는 건가? 내가 좀 부족한가라는 생각을 일단은 제일 많이 해서 눈물을 흘렸고요. 그리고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아이가
날 얘기할 줄 알았더니만 아이 얘기하네.
음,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아이가 엄마가 이렇게 힘들어하니까 내가 너무 미워하는 건 아닌가라는 두 번째 생각으로 미안하다는 마음이 많이 들었고,
지가 좀 잘하겠죠, 뭐.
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처음으로 온 유럽 여행이고 아니, 오빠랑 되게 재밌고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그게 너무 헛되고 보이지 오빠한테 약간 원망스러운 듯한? 미안.
나한테 왜 원망스러운 게 왜 있어?
아, 내가 분명히 좀 계획적으로 갔다 와서 하자고 했는데 그런 마음에 이중적인 모순적인 마음이 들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딱 세 가지 생각으로 많이 울고 힘들었.
재밌게 사는 힘들 뭘 무슨 소리야? 재밌고 좋기만 하구만. 그래 안 그래?
재밌는데 솔직히 말하면 진짜 너무 힘들어.
힘든 건 어쩔 수 없지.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야. 좀 더 유연하게, 좀 스무스하게, 좀 덜 힘들게 하면 되지. 좀 많이 쉬고 그렇게 하고 있잖아.
이제 뭐 가는 데야 뭐 다 즐겁긴 한데 이게 누가 이렇게 잤는 동안 누가 나를 이렇게 두들겨 패가지고 걸어다니는 동안 이렇게 막 멍든 것처럼 막 아픈? 몸이?
그래서 이제부터 걷는 거 별로 안 할 거야.
근데 이제 걸어서 힘든 게 아니라 그냥 속이 힘든 거니까. 난 여행이 힘들지 않아. 지금 단지 온전히 나의 모든 이 몸 상태의 컨디션이 문제인 거라고 생각하는 거지.
그래, 그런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야, 여보. 조금만 더 힘내자, 여보. 알았지?
알았어요. 이제 우리 좀 자요.
잘 자, 여보.
안녕.
뿅.
아, 스위스에 로마를 떠나고 나서 스위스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스위스 숙소고 지금 저녁 뭐 아홉 시 정도인데 우리 쿱에 들려서 컵라면이랑 여러 가지 뭐 생필품들 사다가 컵라면을 끓여 먹었습니다. 다이가 좀 영양가 좋은 거 먹어야 되는데 음, 그냥 먹, 먹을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피치 못하게 컵라면 먹었는데 또 컵라면 젓가락을 안 가져와서 스푼 하나 갖다가 둘이 사이좋게 나눠 먹었습니다. 이 컵라면은 우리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오늘은 밤늦게 와서 저 아이고 북벽부가 보이지 않습니다. 아주 어두운 밤이라서 아름다운 경치는 내일로 미뤄두고 오늘은 힘든 여정을 좀 풀고 씻고 휴식을 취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내일은 뭐 융프라우를 가든지 아니면 드라이브를 하든지 내일 아침 조식을 먹으면서 다이와 함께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고요. 내일 밝은 때 다시 한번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우리 저기 여름이 엄마도 한마디 하실래요?
오빠 오늘 운전하느라 너무 고생 많았어.
운전하는 건 전혀 힘들지 않아요. 구글맵이 자꾸 이상하게 그래서 그렇지 운전하는 건 나 좋아하는 거 알잖아.
알았어.
그리고 옆에 당신이 있었기 때문에 난 힘들지 않아.
네.
구글맵이 좀 빡치게 했을 뿐이지. 당신이 제일 고생이지. 풀몸도 아닌데. 내일은 좀 더 편안하고 즐거운 여행이 되자.
다음에 봐요.
사랑해요, 여보.